백승재 기자의 뉴스 Y. 자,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백승재입니다.
자, 공정거래위원회가 국내외 해운사의 그 공정거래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8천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인천의 해운업계 그리고 항만업계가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소식을 좀 자세하게 전해주시죠.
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르면 다음 달에 전원회의를 열어 해운기업의 공동행위에 대해 부당한 담합인지 여부를 판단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동행위라는 것은 동남아 항로를 운항하는 국내 기업인 국적선사 12곳, 그리고 외국선사 11곳 등 총 23개 국내외 선사가 2003년부터 2018년까지 총 122차례에 걸쳐서 해상 운송운임을 담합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
전원회의가 열리면 위원들은 공정위가 제기한 선사의 담합 여부를 판단해서 실제 공정거래법을 위반했는지, 위반했다면 과징금을 얼마나 부과할지 등을 논의하게 됩니다.
일단 이를 두고 그 인천의 해운업계하고 항만업계가 인천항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것이라는 그런 표현까지 쓰면서 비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유가 뭡니까?
네네. 인천 지역의 항만 그리고 해운업계는 공정위가 과징금을 부과하게 되면 국내에 있는 국적선사가 제2의 한진해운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폐업을 하고, 그리고 외국 선사는 인천항과 거래를 끊으며 외교적 마찰을 초래하고 보복 조치까지 할 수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면 국적 선사들 상당수가 중소형 규모의 선사인데 8천억 원이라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높은 금액이고 더욱이 코로나 상황에서 이 금액을 감당하기가 힘들기 때문인데요.
예.
공정위가 과징금을 부과하면 선사는 망하고 이는 중국의 선사들이 인천항 시장을 차지해버리는 사태로 연결될 것이라는 게 항만업계의 우려입니다. 또한 중소형 선사 입장에서 공정위와 소송을 벌이려면 8천억 원의 과징금을 다 지불한 뒤에야 가능한데 과징금을 내고 나면 선사는 이미 망한 상태이기 때문에 법정 소송에 갈 수 없다고 항만업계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업계 관계자는 중소형 선사는 큰 선사에 먹히게 돼 있다. 그리고 선사들이 죽고 나서 어떻게 법정 소송에 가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참 국내에 있는 선사가 망하면 중국 선사가 인천항을 잠식할 거라고 하니까 이게 참 걱정도 되고 씁쓸한데 중국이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렇습니까 지금?
국내에 있는 해운사는 개인이 운영하는 사기업인데 중국 선사들은 중국에 있는 중앙정부나 아니면 지방정부 차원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자본력에서 중국 선사를 상대할 수 없다는 게 업계의 지적인데요.
예.
더욱이 현재 인천과 중국 간 컨테이너선 물동량은 황해 정기선사 협의회에서 논의를 통해서 각각 절반씩 나눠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인천항이 중국과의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공정위가 과징금을 물리면 국적 선사가 망하게 되고 당연히 다음 순서로 중국이 물량을 다 차지하게 된다는 얘긴데요. 더욱이 인천항에서는 태국이나 아랍에미레이트, 베트남으로 가는 물량도 많은데 이 물량들도 중국이 다 빼앗아갈 것이라고 인천 업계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인천항은 소규모 선박만 이용하고 단거리만 운영하는 소규모 항을 뜻하는 피더항으로 전락할 것이라고 업계는 주장하는데요. 특히 업계의 한 관계자는 중국과의 무역에 대한 경험을 설명했습니다. 관계자의 말을 잠시 전해드리면 부두 장비를 국내 기업에서 구매하다가 어느 순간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싼 중국 회사로부터 샀는데 이제 국내 기업은 더 이상 제품을 만들지 않게 됐고 이후 중국 업체는 가격을 올리는 현상을 낳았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선사들도 마찬가지로 망하게 되면 나중에 중국 선사들이 인천항을 마음대로 휘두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나저나 중국의 선사들은 중국 정부에서 지원이 좀 많다. 그래서 이제 게임이 안 된다 이런 표현을 아까 해주셨는데 좀 우리나라에 있는 선사들 또 해운업계 쪽도 좀 여러 가지로 좀 동맹도 좀 더 많이 맺고 여러 가지로 정부에서도 또 지원도 좀 많아야 경쟁력이 더 앞으로 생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네네.
자, 일단 오늘 말씀 여기까지 좀 듣고요. 백 기자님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뉴스와이 백승재 기자와 함께 했습니다.